관찰해보고 싶으신 경우에는 요 사진을 참고해 보시면 특히 앞니와 송곳니에 유치가 자주 발생을 합니다. 지금 바로 우리 강아지한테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렇게 이빨 살짝 들어서 보시면 조금 더 여기 날카로운 부분이 송곳니에 유치가 되고요. 유치보다는 덜 날카롭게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영구치거든요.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치아 개수가 혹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유치와 연구치 개수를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요. 개수를 한번 뭐 세어보실 수 있는 분들 한번 세어보시고, 어, 개수가 안 맞다. 혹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날카로운 이빨이 아직 있다. 아니면 이중으로 나고 있다. 그런 경우에는 발치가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어, 1년 이내에 이갈이 중인 강아지들은 이갈이를할수 있게끔 깨물 수 있는, 물수 있는 장난감이나 조금 딱딱한 간식을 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